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21절에서 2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디모데전서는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회자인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 서신에서 자신의 뒤를 이어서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회자가 된 디모데가 올바른 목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 목회 사역 전반에 걸쳐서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가져야 할 올바른 마음 그리고 올바른 자세에 대한 교훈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건강하게 또 부흥하려면 교회를 이끄는 영적인 지도자, 교회의 지도자가, 지도자인 목회자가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하고 또 이런 목회자와 함께하는 성도들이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를 매우 구체적으로 교훈해 주고 있는 말씀이 디모데 전서였습니다. 우리가 이런 차원에서 계속 매주마다 수요 예배 시간에 디모데 전서를 묵상하면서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목회자다운 목회자, 또 성도다운 성도의 삶과 사역에 대한 도전을 주는 교훈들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런 디모데 전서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마지막 말씀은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권면과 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바울 서신의 마지막은 항상 권면과 축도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권면은 서신서를 기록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한 마음으로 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편지를 쓸 때 마지막으로 또 권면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렇게 가장 중요하게 또 핵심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을 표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울도 디모데에게 마지막 권면을 통해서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권면을 마음을 담아 전하고, 그리고 마지막 축도, 이것은 바울의 진심을 담은 축복의 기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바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디모데에게 전하는 마지막 권면을 두 가지 차원으로 구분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에 대한 교훈을 주는 말씀은 20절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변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두 가지 동사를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피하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어는 지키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두 가지 권면의 핵심은, 첫 번째는 바울이 지금까지 자신이 가르친 복음의 권면을 디모데가 잘 지켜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복음이 아닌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이단의 가르침은 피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함께하는 에베소 공동체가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이 두 가지 권면을 꼭 기억해야 한다. 그래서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에게 권면하고 도전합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이 두 가지 권면이 오늘날의 교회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권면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두 가지 권면에 대하여 좀 더 구체적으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교회는 언제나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이단의 가르침을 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이단의 가르침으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 마귀의 유혹과 공격을 항상 피해야 할 것을 권면합니다. 성경은 언제나 사단 마귀의 유혹과 공격으로 인한 거짓된 가르침, 이단의 가르침으로 교회가 흔들리고 무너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단 마귀의 공격은 언제까지 계속되는 것일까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성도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는 사단 마귀의 공격이 끊이지 않고 계속될 것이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성경 어디에서도 이 땅의 교회가 사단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고 자유로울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사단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먹을 것을 찾으며 교회와 성도를 무너뜨리고 집어삼키려고 삼키려는 악하고 어두운 영에 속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게 이렇게 사단 마귀의 공격이 끊이지 않는 삶 가운데 교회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잘 피하며 살면 됩니다. 따라합시다. 잘 피하며 삽시다. 잘 피하며 살면 됩니다. 사단 마귀의 공격을 잘 피하면 된다는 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실패는 사단 마귀의 공격을 잘 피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 것이라 유혹하는 사단의 공격을 잘 피하지 못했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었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이 땅에 사는 인간 중에 사단의 공격에서 안전하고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약속과 꿈을 바라보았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애굽의 총리까지 오른 요셉도 사단 마귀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젊은 청년 요셉은 이 사단 마귀의 공격을 잘 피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노예로 있었을 때 보디발의 아내가 젊은 요셉의 옷을 벗기며 유혹을 했습니다. 이는 사단의 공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옷을 벗은 채로 사단의 유혹을 피해서 도망쳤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요셉이 사단의 유혹을 잘 피했기 때문에 훗날 애굽의 총리까지 오르게 되었고, 요셉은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라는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다윗이라는 사람은 사단의 유혹을 잘 피하지 못해서 큰 낭패를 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고 나서 자기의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고 사단의 유혹을 당했습니다. 다윗은 사단이 유혹하는 음란의 죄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밧세바를 데려다가 강간했고 이로 인하여 충성스러운 부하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죄까지 저질렀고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다윗의 왕국의 위엄은 점점 무너지게 되는 영적 무너짐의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하지 못해 무너지고 실패하게 되었다는 것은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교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신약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차원에서 마찬가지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도전하셨습니다. 너희가 한시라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사단의 유혹과 공격 앞에 항상 깨어 있어야 할 것을 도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도 이러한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피하지 못했고 결국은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며 저주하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아넘긴 것도 이런 차원에서 사단의 유혹을 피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하지 못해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로 오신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연약하여 넘어지고 실패한 모든 인간의 죄를 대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피하지 못해 죄를 범하고 넘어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당하여 주심으로써 우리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만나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믿게 된 거듭난 사람들이라면 이후로부터는 그러므로 영원토록 사단의 유혹과 공격에 넘어지지 않고 잘 피하는 거룩한 성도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이 소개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후로부터 영원토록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했고 그들은 한 번도 넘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사도행전을 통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바울은 이후로부터 영원토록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했고 한 번도 넘어지거나 실패하지 않았다고 증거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사도행전의 역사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도 동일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은 성도라면 어떤 사단의 유혹과 공격에서도 넘어지지 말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모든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할 수 있는 거룩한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멸시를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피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다는 것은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하지 못한 죄악으로 가득하다는 말입니다. 적어도 교회와 성도는 이 땅에서 빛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정말로 순결하구나, 교회는 정말로 깨끗하구나, 교회는 정말로 거룩하구나, 교회는 정말로 정의롭고 공의롭구나, 이런 거룩한 소문이 계속 일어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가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피하지 못해 더럽다, 부정하다는 소문이 끊어지지 않는다면 이런 교회, 이런 성도를 누가 좋아하며 누가 찾아오겠습니까? 바라기는 이 땅에서 다시 한번 거룩한 교회를 향한 아름다운 칭찬과 명성이 소문나는 교회 부흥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 저와 여러분이 철저하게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하는 예수 제자의 삶, 사단의 유혹과 공격을 잘 피하는 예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언제나 예수님과 바울이 전하는 가르침을 잘 지켜야 합니다. 오늘 본문 20절에서 바울은 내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부탁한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바울이 전하는 가르침, 즉 복음을 잘 지키라는 말입니다. 복음을 잘 지키라는 말은 복음의 진리가 가르치는 모든 가치와 거룩한 가치와 거룩한 사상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된 것도 약 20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 200년의 세월이 흘렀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가 이 땅에서 200년 동안 복음적인 가치와 사상을 만들어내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복음의 진리로 인한 거룩한 가치와 사상은 계속 지켜져야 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바뀌어도 복음적 가치와 사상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적인 가치와 사상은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성도인 저와 여러분이 지켜내야 합니다. 과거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이 복음적 가치와 사상을 심기 위해, 지켜내기 위해 환난과 핍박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선조들은 복음적 가치와 사상을 심기 위해, 지키기 위해 모두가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교회들은 이 복음적 가치와 사상 앞에서 여러 마음으로 나뉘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데 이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간음이 죄가 아니고 자유로운 사랑이라는 것은 복음의 진리를 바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린 생명을 죽이는 낙태가 부정하지 않다는 것도 복음의 진리를 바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동성애가 부정하지 않다는 것도 복음의 진리와 가치를 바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동성애는 부정한 것이고 치유받아야 할 병입니다. 저는 오늘날의 한국교회와 성도가 이런 부정한 문제 앞에서 복음적 가치와 사상을 지켜내는 것으로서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지금처럼 복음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가치와 다른 사상을 주장하며 대립하는 분쟁이 끊이지 않는 한 이 땅에서 거룩한 교회의 영광과 회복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룩한 가치와 사상을 지켜내야 하는 삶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정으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한 거룩한 가치와 사상에서 온전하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자유와 인권을 더 중시하는 인본주의적 가치와 사상에 물들어 예수 복음의 가치와 사상을 혹 변질시키고 변질된 그 가치와 사상에 동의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복음의 진리를 지켜내지 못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게 부탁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 것을 지켜야 한다. 예수 복음의 진리를 잃어버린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 탄식하십니다. 너희가 진정한 믿음 가운데 있느냐? 너희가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너희의 믿음이 너희는 왜 믿음을 바르게 지켜내지 못하였느냐? 이렇게 주님이 탄식하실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성도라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구원의 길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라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구원의 진리를 사수해야 합니다. 성도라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된 생명으로 호흡하고 하나가 된 생명으로 생각하고 하나가 된 생명으로 동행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성도 여러분에게 오늘 본문의 바울의 심정으로, 우리 예수님의 심정으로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님이 가르치신 것을 끝까지 지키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온전히 지켜내는 교회와 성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부흥이 이루어지게 될 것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